아, 제품 소개 들어갑니다. 음, 농현천연인산. 자, 이제는 사월입니다. 사월. 어, 지금 달리는 열매들은 결국은 오월 달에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 서서히 꽃이 확 증가하는 시기예요. 자, 요 타이밍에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농현천연인산. 얘를 도대체 왜 권하냐? 왜? 왜 권할 것 같아요? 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를 쪼갰는데 봐봐. 네쌍태좌부는 하나, 두 개, 이네요. 두 개, 두 개요, 두 개. 얘도 벌어지려다 말았는데, 자, 어, 확실히 요 네쌍태좌부 얘들이 좀 더 더 저장성이 좋아요. 요런 느낌. 그리고 이런 거 보이죠? 아이고, 삐쩍 말랐죠? 어, 이러면, 어, 우리 소비자한테, 어, 크레임 들어와요. 이해되죠? 보면은 다 이제, 캬, 이런 것들. 이게 다 깍 차야 돼요. 그래야지 좀 더 더 저장성이 up돼요. 자, 아무쪼록, 어, 내쌍, 네쌍태좌부 얘들이 좀 더 더 저장성이나 좀 더 식감 이런 게 증가합니다. 자, 농현천연인산이 확실히 이런 걸 더 잘 만들어줘요. 자, 충분히 음, 값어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많이 많이 도와주세요. 상인들이 원하는 건 하루 이틀 더 저장성이 좋다. 그걸 정말 많이 원해요. 그런 느낌을 좀 계속 살려주세요. 음. 이상입니다. 많이 많이 도와주시고, 자, 얼라이브 요거 혹시 아신 분들은 아시려나? 이제는 충이 증가하는 시기예요. 요때 어, 토양의 미생물을 증가시키면 토양에 서식하는 충, 벌레지, 벌레. 어, 그런 애들을 좀 더 잡아주기 때문에, 자, 일반 미생물 쓰는 것보다는 이런 게 나아요. 이런 걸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자, 항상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음, 이상입니다. 아, 봅시다. 어, 어, 보는 게 낙이죠. 어. 한 시 십 분이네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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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이, 사. 어우, 많이 달린다. 지금 내리는 게 많네요. 내리는 게. 자, 이제 사월입니다. 사월은 뭐다? 온도와 물의 싸움이다. 자, 광합성이라는 부분이 태양이 받쳐주기 때문에 온도와 물만 잘 가지고 놀면, 아, 계속 달립니다. 어, 여기서 이제 항상 말하는 거 순을 까세요. 까는 게 나아요. 뜨는 것보단. 이거는 이제 더 습이 좌지우지하는 거고. 자, 이런 느낌. 물을 자주 주는 집은 결국은 습할 거니까 순이 더 뜨죠. 자, 물을 좀 더 아끼는 분들이 당연히 습이 적을 거니까 순이 덜 뜰 거고. 자, 이 원리. 근데 아, 계속 막 따내려면은 아, 물질을 팍팍팍 하는 게 나은 거겠죠. 자, 요런 느낌. 그 물질을 하면서 그만큼 아, 습 관리를 더 잘해주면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항상 잎 색깔, 열매, 열매가 답이니까 꽃과 열매를 계속 관찰을 해보세요. 자, 됐다 하자. <laughs> 오늘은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을 먹어야 돼. 자, 항상 응원합니다. 이상입니다.
음, 잎을 보면은 열매가 보인다. 어때요? 어, 저는 이렇게 많이 표현해요. 자, 대가리, 대가리가 얇다 굵다 여하에 따라 열매가 달린다 안 달린다 이게 결정이 되고, 자, 잎의 형태 여하에 따라 열매가 크다 안 크다가 좀 더 더 많이 결정이 된다. 근데 둥글다고 해서 열매가 다 작진 않아요. 자, 하지만 좀 더 더 각지는 데서 열매가 더, 어, 크고 저, 저 뭐냐 더 이쁘게 나온다. 이건 사실입니다. 왜? 둥글다는 말 자체가 좀 더 더 질소를 많이 머금고 있다. 어, 각이 진다는 말 자체가 좀 더 더 어, 질소가 씨엔율이 맞다. 이렇게, 어, 표현해도 무방한 거니까. 자, 잎색이 빠지죠. 이런 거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잎색이 빠진다. 이거를 또 채워 넣어야 됩니다. 자, 대가리. 요런 대가리가 나온다. 왜? 뿌리가 그만큼 약할 거니까. 이런 걸 탁탁탁 캐치하면서 탁탁탁, 어, 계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어, 잎에서 이미 많은 부분이 결정이 됩니다. 음, 요거를 느껴요. 자, 스탑. 이게, 어, 어떤 조건이든 그 조건을 가지고 놀 줄 알아야 돼. 그게 기술입니다. 음. 자, 또 봐요. 음. 잎의, 잎의 느낌이, 잎의 느낌도 볼 줄 알아야 돼요. 잎색이, 잎색이 빠진다 그래야 되나? 잎색이, 이게, 어, 이게 나타난 이유가 다양하거든요. 뭐, 순간적인 농도장애, 아, 농도장애에서도 그 균, 균약 자체가 좀 진한 것 같아. 거기서 좀 더 더 이런 식으로 느낌이 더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습도, 습도의 변화, 여기서 올 수 있고, 온도의 변화도 저게 나타나요. 저게, 그리, 아, 식물은 특정 하나로 인해서 지금 이 현재 잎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게 이제 쌓여서 나타나는 거지. 동물과 같은 이치입니다. 자, 근데 저거를 여기서 이제 나아지느냐 아니면은 더 나빠지느냐 이런 게 중요한 거니까. 자, 굵은 데는 찍어요. 방법 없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얇아. 그렇다면 좀 더 더 질소 부분을 어, 보완하는 게 맞지 않느냐. 자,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을 읽어내요. 변하죠. 보이죠? 음. 자, 참고해봐요. 이상입니다. 아, 봐봐요. 음. 벌수정의 매력이 뭐냐면 분명히 이게 칠 일 전에 없었는데 어느 순간 탁 큰 게 있다는 거지. 이게 벌수정의 가장 큰 매력이에요. 대가리만 얇다면 어디든 어, 참외가 달려있는 거예요. 자, 벌수정은 음, 딱 멈춰 딱 탁탁 크기 때문에, 자, 이런 애들이 앞전에 없었어요. 분명히 안 보였어. 근데 줘서 이제 십월 이십일 있으면 또 따는 거니까. 자, 요런 느낌적인 느낌.
야, 얘는 아시 엇가리를 좀 낮게 땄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많이 끊기는 느낌인데, 그래도 어느 순간 타다 한 탱기에 이, 사, 오, 육, 뭐 일곱, 여덟 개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랬다가 어느 순간 계속 탕탕탕 증가하는 거지. 이해가 되죠? 어, 이런 느낌의 작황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대가리를 얇게 하라는 거야. 대가리가 얇으면 참외가 달린다는 거니까. 그리고 항상 순을 아, 우거지게 하지 말라는 거지. 좀 깔아라 이거지. 순을 깐다의 다른 말은 습도 관리예요. 그만큼 습 관리를 더 하라는 거죠. 습 관리를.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아. 어? 너는 누구냐? 우와, 내 거다. <laughs> 내 거네. 자, 이런 느낌적인 느낌. 자, 순을 어, 산처럼 우거지지 않게 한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계속 해봐요. 아, 이거는 습 관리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온도 관리는 큰다 안 큰다고. 자, 요런 부분. 그리고 이제 계속 열매 생기를 생각해야 되고. 이상입니다. 대가리 봐요. 대가리. 이건 소복하게 달렸네. 자, 있죠. 이제는 다 참외가 있어요. 항상 이렇게 강이 나면서 달려야 돼요. 그런 느낌적인 느낌. 계속 꽃을 만들어 내요. 이상입니다. 아, 봅시다. 음, 음, 이제는 사월입니다. 어, 항상 어, 이, 삼월, 사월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요. 왜? 온도가 바뀌는 거니까. 자, 온도가 바뀌면 누가 뭐해도 꽃은 계속 옵니다. 왜? 광합성이 증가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제 좀 더 더 우리는 환기 관리, 물 관리를 좀 더 더 잘하면 되는 거예요. 자, 아, 순이 뜬다, 순이 뜬다. 이게 그렇게 문제가 된 건 아닌데, 순이 뜨게 되면 물 주는 방법이 좀 더 위축이 되겠지. 물을 마음대로 못 주는 거예요. 그런 이 차 피해가 오는 거지. 음, 자, 근데 말이에요. 항상 표현하는 거, 열매 생기, 잎의 생기, 이런 생기 부분은 하, 결국 물이랑 이어지는 거니까. 물이랑, 지금 물이 안 맞아요. 물이. 아, 잎이 엄청 많이 고생을 하네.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 해결을 해야 될까요? 자, 상인들이 원하는 열매는 일단은 누가 뭐해도 저장성이에요. 아, 일단 뭐 색깔이랑 이제 생기, 어, 강이 난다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저장성이란 말이에요. 하, 물이 안 맞는데 이거에 대한 기준을 어떻게 해드려야 될까요? 기준을.
아, 자, 일단 쓰다. 자, 열매는 결국은 우리의 결과물입니다. 뭐 색깔이 나쁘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근데 강이 안 나잖아. 강이. 강이 안 나요. 강이. 이 느낌을 하, 잎을 통해서 변화를 시켜야 돼요. 어떻게? 일단은 생각을 해봅시다. 어, 이상입니다.